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아름다운 작품들을 남길 수 있었던 이유는 불운한 상황들이 작품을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. 모든 것들이 갖춰져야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자신의 불운한 상황, 그리고 애정결핍, 그리고 ADHD를 예상할 수 있는 증상들을 자신만의 천재성, 창의성, 예술성으로 승화시켰을 때 동기부여로 자신의 결핍과 장애적인 부분들을 강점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. ADHD적인 성향들, 호기심, 창의성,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의 집중력, 동기부여가 됐을 때 엄청난 추진력과 도전 능력, 제대로 된 치료로 잘 치료해주고 강점으로 이끌어줬을 때 어떤 분야에서든 반드시 아이들이 갖고 있는 재능들이 두각을 드러내서 아이의 자존감이 높아지고 ADHD 증상이 있을 때는 아이의 단점이 치료가 된 이후에 강점으로 활용될 수 있는 도움이 필요할 것으로 여겨집니다.